아줌마 토스트 하나 주세요.
네.
난 야구르트 하나 주세요.
네.
아우, 야, 현기야, 올겨울 너무 춥다 진짜. 아우,
야, 그래, 기환아 추워? 야, 추우면 막 옷을 껴입어야지 바보같이.
추워.
아유.
아우. 야, 그래도 추운데. 아우.
아, 그래? 야, 그럼 더 껴입어. 아이고, 더 껴입어.
야, 꺼져 임마. 꺼져 임마. 여기입니다 형님.
여기 뭐 한대냐?
이 가게 아줌마가 3개월째 돈을 안 갚습니다 형님.
알았어, 받아가져갈게.
수고하십시오 형님.
아줌마, 돈 빌렸어요?
아, 저 금방 갚을게요. 제가 안 갚는다는 게 아니라 지금 당장 돈이 없어서 그래요.
돈이 없어? 난 참을성이 없는데? 어? 돈 갚으라고. 돈 갚으라고. 돈 갚으라고!
아저씨 뭐 하는 거예요?
아, 학생, 토스트나 곱게 먹고 가지. 토스트 모자라? 더 줄까? 어? 더 줘?
야, 이 사람아! 젊은 사람이 그렇게 살면 못 써.
할아버님아, 그 강을 건너게 해드릴까? 그 강을 건너게 해드리냐고! 어?
나 수영 잘 못해. <laughs>
정말 손님들도 왜 이래요?
나 쳤어? 나 쳤냐고? 미쳤어? 우리 엄마 때리지 마. 야 임마, 야, 이게 아주 쌍으로 미쳤어? 니네들 잘 들어. 나 여기서 돈 받을 때까지 한 발자국도 안 움직여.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도 한 발자국도 안 움직여. 알겠어?
벌써 10년이 지났네.
토스트 하나 주세요.
네.
야, 기환아, 어떻게 더 껴입을래? 어? 괜찮아?
현기야, 아니야.
어?
아, 이제 그만 입어도 될 것 같아.
야, 임마, 올겨울 추워. 너 그러다 얼어 죽어.
야, 이것도 뭐야? 안 꺼져? 안 꺼져?
그 전에 숨 막혀 죽겠다. 아유.
가 임마! 이거 눈사람이야, 펭귄이야? 꺼져 임마! 아줌마, 돈 갚아야지. 아니, 어떻게 사람을 여기 10년째 매일 오게 만들 수가 있어? 어?
제가 안 갚는다는 게 아니라 당장 돈이 없어서 그래요.
아, 이놈의 가게 다 깨 부셔버릴까 보다. 어? 빨리 해서 돈 갚으라잖아. 빨리 돈 갚으라고. 어? 왜 이렇게 질질 끈데 도대체?
금방 갚을게요.
사람 힘들게 하면 뭐 좋아. 어? 있는 돈이라도 갖고 와야지. 빨리 해서 있는 돈 싹 긁어 뭐 알겠어? 아줌마! 이거 뜨거워. 컵에다 담아 먹어야지. 여기.
감사합니다.
어? 아줌마, 이 가게를 뺏으라도 돈을 갚아야 될 거 아니야.
신문이야.
야, 그래, 여기 저 토스트.
네, 수고하세요.
어, 가봐. 그래. 어, 저 할아버지 요구르트 하나 드세요.
안 먹어.
아유, 왜 안 먹어?
나 아직 그강 안 건넜어.
에이, 저 할아버지 참. 에이, 누가 이렇게 묻었어 여기.
어이, 누가 여기서 장사하래?
예?
아니, 장사를 할 거면 자릿세를 내야 될 거 아니야.
갑자기 무슨 자릿세예요?
갑자기? 뭔 소리하고.
거기 지금 뭐 하세요?
뭐야?
지금 남의 가게 와서 왜 행패를 부리시나요?
네가 이거 뭐 서방이라도 돼? 서방이라도 되냐고.
서방?
뭐야 이게?
서비스. 그러니까 이 서방은 아니고 우리가
누가 서비스 달래?
이게 말로 하니까 우스워? 안 꺼져? 가, 임마.
야.
가, 임마, 이 자식들아! 꺼져!
두고 보자!
뭐, 씨.
보충 수업 다녀왔습니다.
아. 어우, 담배 냄새.
어?
너 요즘에 담배 펴?
어?
아니야, 얘 저 PC방에서 담배 냄새 배가지고 온 거야.
뭐야?
너 PC방? 요즘에 스타크래 뭐 그런 게임하고 다니는 거 아니야?
아유, 애 때리지 마라! 얜 요즘 룰에 룰.
토스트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뭔 소리야? 아우, 속상해 정말. 내가 미쳐 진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
아이, 됐고. 야, 남자가 그럴 수도 있어. 야, 근데 요즘은 그 PC방이 그 한 시간 얼마냐?
1,000원이요.
1,000원? 1,000원? <laughs> 자, 여기 쓰레기 갖다 버려, 마.
아이, 장난치 그만 쳐요. 아, 나 진짜로.
아줌마 웃는 거 처음 보네.
형님.
웬일이냐?
야, 큰형님이 더 이상 못 참겠답니다. 이 가게 다 밀어버리랍니다. 야, 밀어버려.
아, 야, 왜 돈을 못 받고 그래? 아, 나 참나. 아. 여기야? 네. 여기야. 야, 한 명이라면서?
아까는
가자. 아, 야, 뭐야, 니들 뭐야?
아, 형님. 어쩐지 시간 끄시더니 큰형님 몰래 세력 키우신 겁니까?
아니야.
아니긴 뭐가 아닙니까? 야, 쳐! 쳐! 야!
Rien de rien. Non, je ne regrette rien. Ni le bien qu'on m'a fait, ni le mal, tout ça m'est bien égal. Non, rien de rien. Non, je ne regrette rien.
아줌마 괜찮아?
괜찮아요.
그럼 됐어.
이봐요! 괜찮아요? 이봐요!